네, 강프로입니다. 자, 조선주에 대해서 오늘 한번 볼게요. 일단 제가 삼성중공업을 조선주 중에서 대장이라고 항상 이야기를 드려왔습니다. 자, 근데 그런 모습이 조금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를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 당일 시세가 이렇게 됐습니다. 올라갔네요. 고가 돌파했네요. 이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으로 남기다 보니까 이쪽 시세가 중요하고 이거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는 막 그런 내용으로 인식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전체적인 그 조선주의 이 업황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 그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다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응용을 하면 다른 종목군이나 다른 업종, 다른 테마, 다른 섹터에도 내가 적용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무조건 이해를 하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판단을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영상을 돌려서 보세요. 어, 돌려서 보시면 이해가 될 수 있게 제가 최대한 어, 이야기를 많이 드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보면 현대중공업이 위로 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어, 신규 상장한 종목이 있죠. 에이치디 현대 마린솔루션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에 상장을 해서 그리고 이십만 원까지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마린솔루션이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는지, 공모 확정이 팔만 삼천 원입니다. 근데 이게 공모 희망 밴드에서 최상단에 위치해 있는 가격대예요. 인기가 있었다는 거죠. 조선주 전체적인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상장 시점도 조선주 업황이 회복하는 과정에서 어, 얘네들이 조금 주식으로 돈을 한번 땡겨보려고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조선주에 대한 업황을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건 삼성중공업이다. 그렇죠. 그건 맞아요. 그런데 삼성중공업이 시세가 먼저 나왔어요. 이렇게 이 가운데 있는 건데 시세가 먼저 나왔습니다. 오월 십삼일 날 고가를 형성을 했고, 이 만 삼백 원까지 고가를 형성한 구간을 보면 작년 칠월 달에 고가가 나왔거든요. 삼성중공업이. 근데 이때도 현대중공업도 강세를 보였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저가부터 고가까지 누가 더 많이 올라갔나, 단기간에 많이 올라갔나 그러면 한화오션이 제일 많이 올라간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이 아니라 이 시세를 누가 이끌었는지를 보자는 겁니다. 그게 삼성중공업이에요. 그래서 삼성중공업을 봤을 때 내가 조선주 업황의 거의 뭐 바로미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주도주가 된 이 업종 내에서 대장주가 되고 주도주가 된 이유가 있겠죠. 그게 왜 그럼 왜 그런다고 생각하십니까? 엘엔지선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엔지선. 그렇죠. 엘엔지선은 친환경 선박입니다. 지금 뭐 막 벙커씨유 띄우고 막, 막 그런 식으로 하니까 탄소 배출 감당이 안 돼요. 근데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유로 원부터 유로 식스까지 나와 있는 그런 세-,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 그 자동차 업계에서는 계속해서 근 이십 년이 넘게 어, downsizing이라고 엔진의 배기량을 낮춰 오면서 힘을 유지하는 그런 작업을 이십 년 넘게 해왔습니다. 근데 이쪽 그 선박 쪽은 그런 작업을 아직 안 해왔다는 거죠.
일정 부분 양해를 해준 거죠. 왜? 많은 물자를 싣고 다니고 물자 대비해서 이 정도의 탄소 배출이 나오는 거는 비율적으로 봤을 때 용인해 줄 만하다. 이렇게 봐왔었던 겁니다. 근데 그런 것에 대한 제한이 걸기 시작했고, 그 제한이 거는 그 구간을 봤을 때 대형 선사들이 발주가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앞으로 친환경 선박, 뭐 엘엔지 선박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 쪽으로 다 바꿔라. 만약에 이거 수치를 못 맞추면 너네 못 다녀. 이런 제한을 대형 선사들 위주로 하는 겁니다. 그쪽이 가장 강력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게 삼성중공업이에요. 그렇죠? 엘엔지 선에서는 거의 뭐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 나오는 에프엘엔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해상에 떠 있는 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진행이 되는 상황이 앞으로도 나올 겁니다. 뭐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데 뭐 캐나다 시더니 뭐니 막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근데 본업 자체는 물론 에프엘엔지가 될 수도 있지만 본업 자체는 어, 선박들, 대형 선박들, 그리고 친환경 선박들 이쪽에 대한 수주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구간까지, 그때까지 주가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근데 올라가는 상황에서 이격 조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필요한 과정에서 보면 많이 올라왔으니까 떨어지고, 떨어지는 과정에서 악재가 붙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게 뭐예요? 중국의 메탄올 선박으로 치고 들어온 거예요. 메탄올 선박도 친환경 선박의 일종이거든요. 근데 이게 중국이 좋아서 메탄올 선박이 더 뛰어나서 그런 게 아니라 삼성중공업의 지금 도크가 이십육 년인가 이십칠 년까지 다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발주를 넣어도 이십팔 년 막, 막 뭐 그때 이후에 되는 거니까 지금 굳이 발주를 넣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일단 삼성중공업의 일감은 다 몰려 있고 그것에 대한 가격 반영은 많이 됐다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지금 한 만 원 정도면 저가 대비해서 한 백 퍼센트 정도 올라온 건데 많이 됐다고 보여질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이 구간에서 볼 수 있는 건 조선주에 대한 업황 회복기가 나오긴 나오는데 앞으로 어, 과거의 기간 동안 한 십 년 이상의 기간 동안 너무 어려운 시간을 보내오다 보니까 올라오는 기-, 구간에서 매물이 계속 존재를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어떻게 소화할지 그걸 차트나 타점으로 잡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계좌 수익의 폭은 일월 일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 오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계좌 수익이에요. 이 부분 반드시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군을 보면 이렇게 매매가 됩니다. 보세요. 우양 같은 경우에 보세요. 냉동김밥이 잘 팔린대. 그래서 뭐가 나와요? 주가 상승이 나와요. 근데 실적 좋아져요? 아니요. 그럼 뭐 때문에 올라요? 기대감 때문에 올라요. 기대감 때문에 작용하기 때문에 시세는 빠릅니다. 이 주가 채 걸리지 않는 기간 동안에 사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뭐 태성이나 그런 종목.
제가 수익을 보는 모든 종목군들은 모두 다 싸게 사지 않습니다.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을 물론 뭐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 한번 보시죠. 알테오젠. 알테오젠을 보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 삼십삼, 십팔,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한다. 근데 싸게 사지 않는다. 주식은 가격 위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을 반영했을 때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고, 올라가는 구간에 맞춰서 내가 매매를 했을 때 보유기간을 최소화시키면서 수익을 이런 식으로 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뭐 유월 이십일일 같은 경우에 재룡산업, 덕산테코피아, 재룡전기 이런 식으로 진행됐는데, 일단 시간 관계상 재룡산업만 먼저 이야기를 드리면 매수 매도 매수 이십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아직 보유 중이고요. 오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십사 퍼센트, 몇 개를 보여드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종목이든 싸게 사지 않는다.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수를 했을 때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답에 대한 부분은 소통방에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실시간 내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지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공략하고 어떻게 공략해야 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핵심은 그거예요. 업종 구분하지 않고 모든 종목을 다 똑같이 공략했구나. 요거예요. 공통점이 있으면 앞으로도 그렇게 되고, 그 부분을 내가 안 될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손절로 커버한다. 근데 그 손절을 한번 할 때마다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손절하면 그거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파악해야 된다. 그러려면 삼성중공업을 봐야 됩니다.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를 보셔야 돼요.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했죠. 근데 안 올라가니까 팔죠. 쭉 빠집니다. 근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지금 강한 움직임을 보여요. 그럼 대장이 바뀐 게 아니라 삼성중공업의 시세가 유지되지 않잖아요. 그러면 현대중공업도 못 갑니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세요. 현대중공업도 절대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해서 가격이 먼저 뜨기 때문에 먼저 뜨는 종목은 조정을 먼저 받을 수도 있지만 특정 이하 가격대로는 내려가지 않는다. 그러려면 후발주들이 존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게 뭐 현대중공업이나 그런 종목들이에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나. 무슨 얘기냐? 삼성중공업이 더 떨어지기 위해서는 조선업 업황이 깨져야 되는데, 업황이 깨지기 위해서는 지금 도크가 너무 차있다. 근데 조선주는 수주산업입니다. 수주가 꺾일 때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수주가 어디로 지금 가 있어요? 중국 메탄올 선박 쪽으로 조금 쏠려 있는 그런 부분, 그리고 현대중공업 쪽으로 살짝 좀 가 있는 그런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현대중공업은 살짝 장난을 쳤다. 그게 뭐 어, 그 마린 솔루션이나 이런 부분들로 이렇게 좀 상장을 하면서 그쪽으로 그 일시적인 수급의 좀 쏠림 현상, 그리고 상대적으로 덜 올랐잖아요. 조선 업황은 좋은데 이런 부분이 작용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조선주의 메인은 삼성중공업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어떤 호재나 어떤 긍정적인 이슈 이런 건 사실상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조선가의 상승세는 여기 지금 한국, 한국에 있는 그 조선소들의 도크가 다 차 있는 것만 보더라도 신조선가는 더 올라갑니다. 근데 그 신조선가가 올라가는 것보다 가격이 더 빨리 올라간다는 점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신조선가는 지금 강합니다. 강한데 가격이 먼저 올랐어요. 주가가 먼저 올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먼저 이해를 하고 가격적인 부분을 먼저 맞춰서, 그쵸, 소통방에서 어떻게 매매하는지 배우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제가 이 주 안에 다 처리를 합니다. 그걸 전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부르고, 그 단기 보유 전략에 대한 부분은 조선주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무엇보다 제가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삼성중공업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이런 조선주들의 어, 실시간 타점, 왜? 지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조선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해서 실시간 타점을 함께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가격이 먼저 뜬다. 그래서 우리는 가격을 판단해야 되고, 가격을 판단할 수 있었을 때 다른 종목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조선주는 지금 주도주군대에 속해 있다. 그중 대장은 삼성중공업이지만 삼성중공업을 봤을 때 지금 약간 안 좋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저처럼 뭐 약간 떨어졌을 때 매도를 못했다면 지금은 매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 나가야 되는지 매매를요, 제가 상세하게 어, 이야기를 드리고 어, 최대한 간단하게 표현을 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